지금부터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축교사 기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교무처장 정현혁입니다. 이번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가운데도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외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의 설계를 담당하는 아름건축의 강태원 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 건축의 감리를 담당하는 동우건축의 이병용 부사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본 사업의 시공을 담당하는 쌍용건설의 문보현 전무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 사업의 전기 부분을 담당하는 경우전기의 김명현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본 사업의 통신 부분을 담당하는 아시아나 아이디티 노희룡 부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한국외국어대학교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교법인 동원유경의 이남주 이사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학교법인 동원유경의 양인모 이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한국외국어대학교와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의 박철 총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김혜룡 부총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임우형 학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끝으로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재학생을 대표하여 최원식 총학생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사업 경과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은 최고 수준으로 도약하고 있는 우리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위상과 사회적 이미지를 얻게 될 중요한 사업입니다. 이번에 공사하게 될 신축 교사는 이천십 년 시월 설계 경기 공모를 통해 설계자를 선정하고 이천십일 년 팔월 설계를 시작하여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도시계획시설 세부 조성계획 설계를 완료하였으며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 건축허가를 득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일월 신축을 위한 시공, 전기, 통신 분야에 대한 공개 경쟁 입찰을 진행하였으며 각 분야 국내 최고 수준의 능력을 갖춘 쌍용건설, 경우전기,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낙찰되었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기공식에 이사장님, 총장님을 비롯하여 내외 귀빈 여러분을 모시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며 이상으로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임우영 학장님께서 공사 개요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축교사 공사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축교사는 건축 면적이 칠백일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면적 사천구백팔십사 평 규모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팔 층의 건물입니다. 주차 대수는 백이십칠 대이고 공사기간은 오늘부터 내년 이천십삼 년 칠월까지입니다. 총 공사비는 백구십오억 천이백만 원으로 잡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층별 면적 및 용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하 이 층과 지하 일 층은 기계실과 전기실을 갖춘 주차장 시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상 일 층은 사백 석 규모의 대강당과 편의시설, 그리고 라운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상 이 층은 미디어 갤러리 홀과 화상 강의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상, 지상 삼 층에는 백이십, 백이십 석 규모의 소강당과 중강의실 하나, 그리고 소강의실 열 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상 사 층에는 중강의실 하나와 소강의실 열세 개가 들어오게 됩니다. 지상 오 층에는 중강의실 하나와 소강의실 열 개, 연구실 열세 개가 들어오게 됩니다. 지상 육 층부터는 사이버대학의 행정실이 되겠습니다. 거기에는 학과 사무실과 학장실, 처장실, 회의실, 행정실, 컨텐츠실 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지상 칠 층에는 스물네 개의 연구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지상 팔 층에는 여섯 개의 스튜디오와 다섯 개의 세미나실, 편집실, 준비실, 대회의실, 총학생회실, 동아리실 등이 들어오게 됩니다. 국내 최고의 명품 교사를 목표로 오랜 숙고를 거쳐 준비된 이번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축교사는 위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다목적 강의실과 교수연구실 및 대학 업무 공간, 그리고 재학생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을 통해 학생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고 오프라인 활동을 강화하며 교원의 쾌적한 연구활동 여건을 조성하여 교육의 질을 한 차원 높일 것입니다. 오늘 기공되는 사이버 한국외대 신축교사는 글로벌 인재 양성교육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신축교사는 정문 옆에 위치하여 완공 후에도 대내외적으로 높은 위상과 좋은 이미지를 얻게 될 것이고 지역 발전에도 기여하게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공사 개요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철 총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이남주 이사장님과 양인모 이사님, 여러 교무위원님과 교수님들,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동안 기대하고 갈망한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역사적인 신직교사 기공식에 참석해 주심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사이버 외국어대학교 전 구성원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단독교사 신축의 첫 삽을 뜨는 날입니다. 이천사 년 개교 이래 오늘에 이르기까지 참으로 많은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천십이 년도 새학기를 여는 이 시점에서 가장 기쁜 소식을 우리가 안게 되어서 정말 참, 어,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는 반세기 이상 축적된 한국외국어대학교의 교육 노하우와 세계 최고 수준의 아이티 기술을 발판으로 이천사 년 개교 후 계속되는 입학 정원의 증가는 물론 여러 국가 사업의 주관으로 선정되는 등 끊임없는 발전을 이룩하였으며 국내 유일의 외국어 특성화 사이버 대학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국내 최초로 사이버 테솔 대학원의 설치 인가를 받았고 태국 현지학교 한국어 교사 파견 사업, 스마트러닝 운영 사업의 주관대학으로 선정되는 등 더욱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룩하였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대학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로 달려온 임우영 학장님과 여러 교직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이렇듯 질적, 양적 확장을 계속해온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는 이제 새로운 교사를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 착공하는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축교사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지하 이 층, 지상 팔 층, 총 건평 약 오천여 평의 대규모로 이 건물에는 최첨단 기자재를 갖춘 촬영 스튜디오와 콘텐츠 개발실, 사백 석 규모의 대강당과 이백 석 규모의 중강당, 중대형 강의실과 강연홀 및 교수 연구실이 들어서게 됩니다. 또한 여유 있는 학생 자치 공간과 편의시설, 직원들의 근무 공간을 갖춘 종합 건물로 완공될 것입니다. 사이버대는 물론 우리 한국외국어대학교가 그동안 부족한 공간을 상당히 해결해 주기 때문에 우리 외대가족 모두가 큰 기대를 갖고 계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와 다목적 시설을 갖추게 될 이 신축교사는 저와 여러분은 물론 우리 십일만 외대가족 모두의 자부심을 높여주는, 드높여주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천여, 오천여 평이라는 여유 있는 공간의 확보로 교원은 연구활동과 학생 지도에 더욱 전념할 수 있게 되고 학생은 다각화된 교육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며 자치공간의 활용으로 애교심을 더욱 키우는 계기가 될 것을 기대합니다. 또한 교사 신축은 명문사학으로 도약하고자 하는 우리의 뜻과 의지를 보여주는 기회이며 국내 최고의 사이버 대학으로서의 자리를 공고히 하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내년 칠월이면 완공될 그날까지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가 끊임없는 전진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 주기를 바라며 여기 계신 모든 교직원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 훌륭한 신축 교사를 설계해 주신 아름건축, 그리고 건설을 맡으신 쌍용건설, 감리를 맡으신 동우건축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의 사명을 반영하여 항상 안전과 사고 예방에 유념하며 무사히 시공을 마쳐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긴 겨울의 추위가 가고 봄의 기운이 완연한 오늘 기공식에 참석해 주신 교수님들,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시삽이 있겠습니다. 네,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시삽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시삽에 참여하시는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삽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삽을 드신 채로 잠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삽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과 동시에 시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돌아가시기 전에 네, 삽을 놓으신 상태로 기념 촬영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이렇게 또 좀 <laughs> 저도 이제 시작을 하게 돼서 네, 애쓰셨습니다. 우리 건설위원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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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축교사 기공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공식장 우층에 다과회장을 조촐하나마 마련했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담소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